백스윙을 할 때 왼쪽 어깨 사용을 많이 해요. 근데 왼쪽 어깨를 사용해서 잘못된 스윙 오류를 보여드리면 왼쪽 어깨를 밀어서 했을 때의 백스윙 보여드릴게요.
음.
음. 중심축이 많이 오른쪽으로 벗어나면서 밀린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이번엔 측면에서 봐-, 보면 왼쪽 어깨를 내밀면서 스윙해 볼게요. 제 머리가 앞쪽으로 많이 쏠려 있고 그리고 무게중심도 앞쪽으로 무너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는 오른쪽 어깨를 뒤로 보내서 올바른 백스윙을 만들어 볼게요. 정면에서 봤을 때 중심축도 그대로 지켜지고 측면에서 봤을 때 머리가 앞으로 쏟아져 있지도 않죠. 자, 이제 올바른 자세를 보셨으면 이 등 뒤로 보내는 느낌, 아, 조금은 애매할 수 있죠?
네, 기준을 하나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오른쪽 어깨 등 뒤로 보내는 느낌 확실히 알려드릴게요. 먼저 우리나라 양궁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활 쏘는 모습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활 쏘는 모습을 한번 해, 해볼 건데 쭉 당겨볼게요. 팽팽한 줄이 있고 활시위 당겨볼게요. 그럼 측면에서 보면 처음에 팽팽한 줄을 당기다가 자연스럽게 오른팔이 구부러지는 거 보일 거예요. 이 느낌 백스윙 할 때 한번 살려볼게요. 처음에 팽팽한 줄을 활시위를 당기다가 자연스럽게 구부러지고 다시 팽팽한 줄을 활시위를 당기듯이 이 느낌으로 오른쪽 어깨 뒤로 보내볼게요. 팽팽한 줄을 활시위 당겨볼게요. 어떠세요?
네, 지금 오른쪽 어깨가 쭉 뒤로 잘 보내지는 게 보여요, 프로님.
오, 맞습니다.
네, 저 질문 있습니다.
네.
네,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뒤로 빠져서 백스윙이 이런 식으로 빠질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어떻게 교정을 해야 되나요?
아,
네, 제가 그래서 활시위를 비유를 했었는데요. 이게 등 뒤로 어깨를 보내라 하면 팔하고 어깨가 굉장히 이게 애매한 감각이거든요. 그래서 팔을 뒤로 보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처음에 양궁의 활시위를 처음에 팔로 이렇게 당기는 분 없잖아요?
없죠, 없죠.
네, 팽팽한 줄이기 때문에 팔을 쭉 편 상태에서 어깨가 빠지고 자연스럽게 구부러집니다.
아, 제가 지금 이렇게 해보니까 오른쪽 날개뼈가 이렇게 접히는 느낌이 들어서 이 회전이 오른쪽이 잘 빠지는 것 같아요.
제가 의도한 느낌이 바로 그 느낌입니다.
맞아요?
네, 그래서 활시위를 비유를 한 건데요.
아, 네.
처음에 활시위 팽팽한 줄을 당길 때 오른쪽 날개뼈가 뒤로 가면서 팔이 자연스럽게 구부러지는 이 순서가 맞는 순서입니다.
아, 이렇게 하니까 진짜 골반 회전도 어느 정도는 좀 같이 들어오는 느낌이 드네요.
네, 맞아요.
네.
음. 이제는 제가 활시위를 상상하면서 오른쪽 어깨를 등 뒤로 보내는 스윙을 해볼게요.
음, 자, 프로님, 저 근데 이거는 이제 제 질문인데 너무 이제 이렇게 오른쪽 회전만 하거나 날개뼈가 접히는 느낌으로만 하면 뭔가 낮아질 것 같아요.
음. 어.
이때 어떤 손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 한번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제 오른쪽 어깨만 집중을 하다 보면 클럽이나 샤프트를 신경을 못, 하, 못 쓰고 플랫해질 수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. 그럴 때 늘 클럽 헤드와 샤프트는 가슴 앞에 있어야 합니다.
어. 아, 가슴 앞에.
네, 특히 지금 제 하프 스윙 위치에서도 가슴 앞에 위치를 시켜주면서 오른쪽 어깨는 계속 뒤로 보내준다면 훨씬 균형감 있는 백스윙을 만들 수 있어요.
네. 음.
아, 그러니까 팔은 좀 위로 드는 느낌이고 오른쪽 날개뼈는 접히는 느낌.
맞습니다.
아, 네, 이해가 됐습니다, 프로님.
네, 제가 하나 더 쳐볼게요. 활시위를 당기는 느낌으로 오른쪽 어깨 뒤로 보내볼게요.
어, good shot. 어, good shot.